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만한 주제를 들고 왔어요. 과연 내가 나한테 맞는 루틴을 어떻게 짜야 되는가? 굉장히 다양한 루틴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일반인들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각자 직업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고 하다 보면은 이 루틴이 나한테 안 맞을 수도 있고 저 사람한테 맞을 수도 있고 이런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과연 나한테 딱 맞는 루틴을 어떻게 내가 스스로 만들 수 있는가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 비디오는 굉장히 보편적이고 일반적으로 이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초보자분들도 제 오늘 비디오를 끝까지 보시고 잘 따라 하시면 분명히 나한테 맞는 루틴을 자기가 직접 만들 수 있는 그런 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루틴을 만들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목표를 정해야 돼요. 자, 목표란 뭐냐? 자, 내가 살을 빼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고, 내가 몸을 이렇게 우락부락한 몸을 크게 만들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고, 또 그게 아니면은 나는 되게 어렸을 때부터 허약했어. 그래서 강한 힘을 가진 그런 거를 이렇게 우상으로 삼았단 말이야. 그러면은 힘이 목표일 수도 있겠죠. 이런 목표에 따라서 우리의 트레이닝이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일단은 이 목표를 정해야 내가 어떤 루틴으로 가야 되는지 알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내가 몸을 크게 키우고 싶다. 그럼 비대. 내가 강한 남자가 되고 싶다. <laughs> 혹은 강한 여자가 되고 싶다. 힘. 그리고 내가 다이어트나 근육의 어떤 지구력, 근육을 크게 만드는 건 싫은데 근지구력을 늘리고 싶다 하면은 근지구력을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목표를 정했으면은 그 다음에 내가 얼마나 자주 운동이 가능한가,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얘기예요. 왜냐면은 우리는 보디빌더가 아니기 때문에 학생분들도 있을 거고 직장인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공무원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야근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해외 출장이 잦은 사람도 있을 거고, 그래서 객관적으로 내가 일주일에 몇 회 운동이 가능한가가 필요해요. 자, 처음에 우리는 신년이고 하니까 운동 빡세게 해서 다이어트 해야겠다, 헐크가 돼야겠다, 그래서 무리하게 이런 식으로 목표를 잡곤 해요. 여러분들 할 수 있을까요? 알고 계시는 굉장히 깨끗한 음식들 있잖아요. 닭가슴살, 고구마, 샐러드. 나 1월 1일부터 이렇게 바꿀래. 가능할까요? 그렇게 무리해서 하는 것보다 저는 초보자 여러분들에게는 주 3일이나 4일 정도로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왜냐면 우리 몸이 아직 근신경계나 이런 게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처음부터 너무 욕심을 내서 주 7일 운동을 하게 되면은 다치기도 쉬울 뿐더러 너무 힘들어가지고 방전이 된다 그러죠. 지치기 쉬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강한 몸을 가지고 있을 때 주 7일 해도 상관없지만 아직은 주 3일이나 4일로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것이 맞다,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얼마나 자주 운동이 가능한가 내가 객관적으로 판단이 됐으면 그 다음에는 운동 부위를 정해야 돼요. 운동 부위. 우리가 지금 우리 몸의 전신을 단련하기 위해서는 크게 6가지 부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가슴, 등, 어깨, 팔, 하체, 복근. 자, 이 6가지 부위를 단련을 해야 되는데 이 6가지 부위를 주 2회 이상 건드려줘야 됩니다. 요거는 무조건 그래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말씀드렸다시피 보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주 2회 이상 빈도를 가져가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생각 많이 하지 마세요. 제가 떠먹여 드릴 테니까요.
운동 가능한 횟수가 3회다. 무분할로 가세요. 그리고 내가 운동 가능한 횟수가 4회다. 2분할. 내가 운동 가능한 횟수가 5회다. 그러면은 2분할에 3분할을 더한 것. 운동 가능한 횟수가 6회다 하면 3분할로 가시면 돼요. 무분할이라고 하면은 나누질 않는 거야. 그래서 하루에 전신이 다 돌아가는 거. 그리고 2분할이라고 하면은 이틀에 걸쳐서 전신이 돌아가는 거죠. 그리고 3분할이라고 하면은 3일에 걸쳐서 우리 몸의 전신이 단련이 되는 그런 루틴을 말합니다. 자, 얼마나 운동이 가능한가에 의해서 이렇게 분할법을 정했어요. 그러면은 내가 2분할이야. 2분할이면 내가 부위별로 가슴은 몇 가지의 운동을 해야 되고, 등은 몇 가지의 운동을 해야 되고, 어깨, 팔 몇 가지의 운동을 해야 될까? 자, 거기에 대한 해답이 여기에 있어요. 2개에서 4가지의 운동을 하는데, 무분할이다 하면은 전신을 나누지 않는 거, 그게 무분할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전신을 나누지 않으니까 하루에 전신을 다 해야 돼. 그러면은 해야 될 게 많으니까 상대적으로 해야 할 운동 가지수가 줄어드는 거예요. 대신에 만약에 3분할로 간다, 분할수가 많으니까 하루에 이제 부위당 할 수 있는 운동 가지수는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갈수록 이제 무분할에 가깝게 되고요. 이쪽으로 갈수록 부위당 할 수 있는 개수가 많아지니까 3분할로 가는 거겠죠. 3분할, 무분할. 등 운동을 한다 하면은 무분할로 하게 되면은 lat pulldown 하나만 하는 거고, 3분할로 한다 하면은 lat pulldown을 하고 그 다음에 당기는 운동 있잖아요. 이걸 로우라고 하는데 이 로우 운동을 하고 플러스로 여기다가 풀업을 해줄 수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사실 정답은 없어요. 3분할이 좋다, 뭐 무분할이 좋다 이렇게 나눌 수는 없는 거고요. 단지 사회생활 하면서 내가 일주일에 운동이 몇 번 가능한가에 의해서 분할을 정하고, 무분할일수록 운동 부위는 많아지지만 운동 가지수는 적어지고, 3분할일수록 운동 부위는 적어지지만 운동 가지수는 많아진다. 자, 그 다음에 이 세트 수와 횟수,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누구는 뭐 10세트는 해야 된다 그러고, 누구는 뭐 3세트면 충분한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는 사람도 있고. 자, 정리를 해드릴게요. 여기에 너무 얽매일 필요는 없어요. 사실 너무 얽매일 필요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자, 내가 아까 1번에서 정한 목표가 힘이었다. 5회 이하를 하시면 되고요. 자, 내가 근육의 크기를 불리고 싶다 하면은 보통 6개에서 12개 정도 횟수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근지구력, 다이어트, 우리 여성분들이 이런 횟수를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하고 싶다 하면은 15회 이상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일반적인 그런 약간의 기준이고요. 5회 이하를 한다고 해서 근육 크기가 안 크고, 6에서 12회를 한다고 해서 힘이 안 자라고 이런 건 아니고, 다 이 세 개가 상호 연관적으로 다 도움이 되지만, 그래도 내가 주력으로 원하는 목표에 따라서 약간의 비율이 달라질 뿐입니다. 이 세 개를 같이 하셔도 돼요. 저는 실제로 이 세 개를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데, 자, 힘을 내가 목표로 한다 하면은 5회 이하의 낮은 개수를 가져가되 대신 쉬는 시간을 조금 길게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3분에서 5분 정도. 근육 크기를 원한다.
1분에서 2분 정도, 요 정도의 휴식을 가져가면 됩니다. 근지구력을 원한다, 나는 근육이 커지는 거는 별로 원하지 않는다 싶으면 5분은 30초에서 1분 정도, 요 정도의 휴식 시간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이 세 가지 운동 목적 모두 다 세트 수는 3세트에서 한 5세트 정도 가져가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쉽게 본인의 루틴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그 기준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운동을 나열을 해놨어요. 근데 뭐 사실 여러분들은 처음에는 이게 벤치프레스 이런 거 유명한 거 말고 다른 것들은 이게 어떤 운동인지 알기는 아는데 이름이 매칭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루틴을 짜실 때 이 운동들은 반드시 뭐 용어까지 알아야 될 필요는 없어요. 그건 이제 자연스럽게 습득을 하시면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용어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뭐 레터럴 레이즈는 덤벨을 이렇게 던지니까 덤벨 멀리 던지기, 정말 이렇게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제 여러분들 눈에만 들어오시면 상관이 없습니다. 루틴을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1번으로 다시 돌아와서 목표를 한번 정해봅시다. 목표 역시 금이 되죠. 큰 몸을 갖고 싶은 거예요. 자, 얼마나 자주 운동 가능. 자, 뭐 저는 직장을 다니고 회사를 다니는 사람이야. 주 2회는 뭔가 회식 자리가 있고 해서 아무래도 운동이 힘들 것 같아. 주말에는 여자친구랑 또 데이트를 해야 되고 사람도 만나야 되고 이러니까 주 4회로 할까 했지만 권혁이 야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면은 방전이 될 수 있다 해서 일단 처음에는 주 3회로 하자. 자, 그러면 운동 부위, 내가 얼마나 자주 운동 가능한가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그랬어요. 자, 주 3회니까 분할을 하면 되는구나. 무분할. 무분할이라고 하면은 전신을 하루에 다 운동을 하는 게 그게 무분할이죠. 이렇게 알았어. 부위별로 몇 가지의 운동이 가능하냐로 왔는데, 아니 이제 무분할이니까 부위당 운동 가지수는 줄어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무분할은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이렇게 몇 가지의 운동을 해야 될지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트 수랑 횟수로 왔어. 근데 이제 저는 근육의 크기를 원한다 그래. 6개에서 쉬는 시간은 1분에서 2분 정도. 자, 이렇게 가져가면 될 거예요. 이 데이터들을 토대로 그냥 그대로 짜주시면 돼요. 정말 쉽습니다. 화목토, 월수금 이렇게 뭐 상관없는데 주말에는 놀아야 되니까 월수금으로 한번 루틴을 한번 짜볼게요. 주 3회니까 무분할이죠. 무분할은 전신이다. 그쵸? 그럼 전신을 딱 그대로 적는 거예요. 가슴, 등, 어깨, 팔, 하체 플러스 옵션으로 복근까지. 자, 근데 내가 가슴만은 내가 좀 욕심이 나. 가슴은 내가 두 가지 운동을 해야겠다. 그러면은 가는 거예요. 자, 벤치프레스가 있어. 벤치, 덤벨, 가슴 운동은 이렇게 해야겠다. 월요일날. 수요일은 머신 운동을 좀 해야겠구나. 체스트 프레스에 플라이 운동, 덤벨, 플라이, 가슴 운동. 그리고 금요일에는 맨몸 운동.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푸시업. 푸시업을 하고 남자 운동 벤치프레스 한 번 정도 더 조져줘야겠어. 자, 약점 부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종목을 해도 괜찮아요. 자, 이거를 6회에서 12회, 자, 1에서 2분 휴식을 하고 6회에서 12회인데 기억하기 쉽게 10회를 하면 돼요. 4세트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정리가 되죠? 10개씩 4세트를 1분에서 1분 30초를 쉬면서 들 수 있는 무게를 선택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등 lat pulldown 쭉 적어주시면 돼요. 풀업, Cable row. 자, 어깨 숄더 프레스. 그 다음에 수요일에는 lateral raise. 여기는 bent over raise. 팔 또 처음에는 또 팔 욕심이 많잖아요. 팔은 바벨 컬. 2두 운동 해줬으니까 3두 운동까지 cable pushdown. 3두 운동 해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cable curl, dumbbell curl 있는데 마음에 드는 거 하시면 돼요. 덤벨 컬. 하체 왔어요. 스쿼트죠. 하체 운동이 꽃이죠. 스쿼트. 수요일은 데드리프트. 자, 마지막에 금요일은 leg press. Leg press 이렇게 하시면 돼요. 끈은 크런치, 뭐 윗몸 일으키기 하셔도 되고, 여기서는 레그 레이즈. 자, 이런 식으로 루틴이 완성이 된 거예요. 이제 월요일에는 쭉 해주시고, 수요일에는 이렇게 쭉 해주시고, 자, 월요일 같은 경우 벤치프레스 10개씩 4세트, 1분에서 2분 정도 휴식하고 해준 다음에 덤벨 프레스. 벤치프레스 한 4세트 했으니까 덤벨 프레스는 뭐 한 3세트 요 정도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 등으로 넘어가서 풀다운 해주고, 그 다음에 바로 어깨로 넘어가서 숄더 프레스, 그 다음에 팔 운동 바벨 컬 하나 해주고, 하체 운동. 하체 운동 여러분들 초보자라고 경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하체 운동 꼭 해주셔야 됩니다. 커트 해주고 마지막 복근으로 크런치. 이런 식으로 수요일, 금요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내가 내 상황에 맞는 자신만의 루틴을 만드는 법을 1번부터 6가지의 원칙에 의해서 알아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 와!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루틴 짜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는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그런 방법이고 반드시 이런 식으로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만의 또 어떤 방법이 있으면은 그런 식으로 이제 하셔도 됩니다. 대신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저도 이제 여러분들처럼 초보자 시절, 엘린 시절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짜야 되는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기구 이름도 모르겠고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프로그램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더 이제 약간 안드로메다로 가는 거죠. 누구나 좋은 선생님을 만나고 누구나 뭐 돈이 있어서 PT를 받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은 사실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자, 이제 신년인데 초보자분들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알려드린 루틴 짜는 법을 토대로 자신만의 루틴, 내 상황에 맞는 루틴 만들어서 이렇게 유동적으로 운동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들 뭐 고민이 있거나 요거는 내가 좀 알고 싶은데 유튜브를 통해서 보니까 이런 정보는 좀 없더라 싶은 거 이 동네 몸짱에게 물어보시면은 제가 아주 친절히 말씀드릴 테니까요. 밑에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오늘 제가 드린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은 빠질 수 없는 멘트겠죠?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여러분들 위해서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빠이요.